안녕하세요, 코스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조합은 사시공간 케일 검사 조합인데요. 이 조합은 현재 세계 랭킹 일 등이신 분이 이걸로 일 등을 찍은 만큼 공수 밸런스가 좋고, 이제 시공간 유닛들을 통해서 빌드업 하기가 좀 더 편하기 때문에 더 순방하기가 쉽고 상위권에 갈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 어, 이 조합은 케일의 메인템이 좀 중요한데요. 이제 수호천사나 수은, 그리고 고연포 정도를 꼭 주고, 그 다음에 삼신기, 그러니까 케일한테 세 개의 템을 모두 주는 게 좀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조금 유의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조합은 상대방에 따라서 좀 배치를 다르게 해야 되거든요. 박스 배치를 할지 아니면 상대 배치를 그대로 유지시킬지 등의 배치를 좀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케일한테 가져올 만한 이제 템은 수호천사 케일을 챙겨올 거냐 먼저, 아니면은 이제 곡궁을 가져와서 고연포나 구인수, 스태틱 등을 챙겨올 거냐 등이 있는데, 이제 저는 초반에는 대검을 좀 먹기 힘들다는 걸 생각을 하면은 대검을 가져오는 게 더 좋다고 판단을 해서 대검을 이제 집으려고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차선책으로 곡궁 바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초반에는 이제 사이버네틱이나 시공간 이제 이렇게 조합으로 빌드업을 하거든요.
지금 아니면 기회는 없어.
그래서 사이버네틱하고 시공간 유닛들을 좀 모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삼 원이 나와서 일단은 유닛을 다 사줬습니다.
기회는 없어.
제이스까지 나와줬고요. 이제 제이스랑 그분은 우주해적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쓸만한 유닛은 이제 트페, 시공간 유닛이죠. 트페에다가 어, 뽀삐까지 사줬습니다. 그 다음에 대검 나와서 이러면은 또 기분이 좋죠. 이제 수호천사 만들려면 가웃 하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시공간을 쓰느냐 아니면 우주해적을 통해서 돈을 좀 버냐인데, 뭐 초반이기도 하니까 이제 우주해적으로 돈을 좀 벌어볼까 생각을 하고 우주해적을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 일 원도 못 벌었습니다. 일 원도 못 벌어가지고 차라리 그냥 우주해적을 쓰지 말고 이걸로 이자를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요. 일단은 시공간 페어 좀 먹어주고, 그 다음에 뽀삐랑 레오나도 좀 사고 싶기 때문에 이제 제이스 팔아주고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자를 보는, 보거나 안 보거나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한데, 저는 이제 이자 한 턴보다는 조금 더 보기 위해서 그냥 이자를 보지 않고 이렇게 진행했고요. 어, 그거 덕분에 뽀삐 이성을 찍은 것 같아요. 뽀삐 이성을 찍어서 이러면은 시공간 선봉대로 좀 빌드업을 할 수가 있죠. 이제 애초에 이제 뭐 사이버네틱을 가고는 싶었는데 안 나왔으니까 이제 이렇게 빌드업을 좀 했고, 이제 제가 곡궁이 있어가지고 어, 고연포를 가져오느냐 아니면 수호천사를 가져오느냐 스태틱을 가져오느냐 이렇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스태틱 자체를 좀 높게 평가하거든요. 초반에 시공간이랑 또 시너지도 잘 맞고 체력 관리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수호천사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바로 들고 왔습니다. 뭐 요눈 자체가 요즘도 인기템이기도 해서 좀 먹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루시안이 나와서 이제 사이버네틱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기는 한데, 솔직히 뽀삐가 일, 일성이었으면 바로 바꿨을 거예요. 이성이어서 근데 바꾸기가 조금 애매했거든요. 이제 그래서 사실 지금 사이버네틱이 주 딜도 아니고 시공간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냥 시공간의 선봉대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카사딘은 이제 일단은 잠깐은 사뒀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선봉대 두 개를 쓰고 있기 때문에 탱커가 딱히 필요 더 이제 늘어나도 되고 안 늘어나도 되는 상황이라서 캐틀 넣어줬고, 그 다음에 운 좋게 케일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케일 자체가 초반에 나오면은 진짜 체력 관리하기 편하거든요. 그래서 케일이 나오면은 바로 집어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광역딜이 조금 말도 안 되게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조합을 좀 봐주면 싸움꾼 조합이 좀 많고 사이버네틱에 이제 선봉대 그리고 검사 조합 하나 있고요. 잠입자도 한 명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잠입자의 사이버네틱, 뭐 싸움꾼 총잡이, 싸움꾼 공허 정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검사 조합까지. 그 다음에 소천사가 나와서 소천사는 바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시공간각이 좀 나왔죠. 이제 이러면 사이버네틱 자체를 거쳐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사이버네틱도 좀 팔아주고, 제가 지금 삼 연승 중이라서 그냥 바로 업을 눌렀습니다. 이제 연승을 좀 달리고 싶어서 이제 이 조합 자체가 연승을 하기에 굉장히 좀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연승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서풍도 아이템 바로 만들어줬고, 이제 이번 상대는 이제 선봉대 우주의 적 조합인데 케일이 붙었고 또 사시공간이라서 쉽게 이기죠. 케일 자체가 또 신비 없는 선봉대를 진짜 잘 잡거든요. 웬만한 이제 주딜이 마딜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필드 자체가 중반 완성 필드예요. 사시공간의 이선봉대 아니면 뭐 삼검사 이렇게 보통 짜는데, 필드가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상대방 배치만 좀 확인해주면 되겠죠. 이제 잠입자 조합이 어디로 뛰는지, 뭐 검사 조합, 그리고 블, 블리츠가 어디를 끄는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블츠 자체가 이제 뭐 이즈를 끄나 캐트를 끄나 솔직히 좀 상관없기 때문에 배치는 이렇게 유지를 해줬고, 사실 이제 초반에 이즈가 끌려가도 궁 한 번은 쓰거든요. 궁 한 번은 쓰는데 이번엔 못 썼네요. 못 쓰기는 했는데 케일 자체가 또 어차피 딜이 엄청나게 센 챔피언이어서 이렇게 또 이겨주고, 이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 케일 자체가 물딜이 아니라는 게 더 좋죠. 그 마딜이라는 게 초반에 이제 선봉대로 좀 빌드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를 좀 무시하는 마딜을 사용하니까 그래서 초반에 케일이 좀 더 빛을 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케일한테는 고연포를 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그냥 곡궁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업을 누르고 삼검사까지 넣어줄게요. 이제 제가 연승 중이기도 하고 이 판에 사이버네틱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 또 검사를 보시는 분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칠 렙을 빨리 봐서 케일을 좀 남들보다 빨리 찾고 싶은 마음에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업을 눌렀습니다. 이제 뭐 잠입자 조합은 아직은 세지는 않기 때문에 좀 쉽게 이겨주고요. 이제 이즈랑 카사딘 이것도 쓸 챔피언들이니까 좀 모아두고, 이제 뭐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거는 발키리죠. 발키리랑 이렐리아 정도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저분이 케일을 검사를 쓰는데 고연포가 없잖아요. 그러면 고연포가 있는 케일이 훨씬 유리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해서 곡궁을 가져왔는데 여기서 운 좋게 곡궁이 나와서 바로 그냥 고연포 만들어줬습니다. 고연포에다가 이제 대검이랑 연우는 이렐리아 템으로 좀 남겨놓고, 이제 뭐 케일한테 고연포가 있으니까 굳이 뒷자리에 배치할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이제 맨 끝으로 배치를 했고, 잠입 조합도 아까 만났기 때문에 잠입 조합도 좀 안 만, 안 만나죠. 그래서 이제 뒷자리에 배치를 하는데 조금 더 무리가 없고, 이번에 만난 상대는 싸움꾼? 싸움꾼 조합을 할 것 같아요. 초가스를 모으고 있고 또 대천사가 있기 때문에 싸움꾼 공허 조합 정도로 아마 가겠네요. 카, 카직스도 있고.
일단은 이제 업은 계속 눌러주는데 운 좋게 나왔죠. 케일 이성이. 이 정도면 진짜 빨리 뜬 건데 이거는 솔직히 운이라서 뭐 어떻게 설명할 그게 안 되기는 한데, 뭐 전제로 말하면은 그냥 빨리 칠 렙을 찍어서 조금 더 남들보다 십오 퍼센트 확률을 높게 받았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잠입자 이렐리아 때문에 배치를 조금 전체적으로 왼쪽으로 옮겨줬습니다. 잠입자 이렐리아가 케일 쪽으로 뛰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싸움꾼 조합을 만나기는 했는데 이분이 초가스도 이성이고 지금 그부템이 너무 좋거든요. 저 대천사라서 궁을 지금 계속 케일한테 쓰고 있는데 케일이 마딜이 주딜이라고 하더라도 그 기본 공격도 중요하거든요. 구십 몇씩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다 막히면서 좀 졌죠. 아쉽게도. 그 다음에 이제 이렐 나왔고 또 카사딘도 이성이니까 마나약 탈자까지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카사딘은 단일로 쓸 때는 그렇게 좋은 유닛은 아닌데 이제 마나약 탈자가 버프를 먹었잖아요. 이번에 그것 때문에 조금 더 좋아져서 이제 바로 넣어주고, 어, 잠입조합 때문에 지금 발키리를 못 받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저 미포랑 이렐리아 정도를 조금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뭐 제가 일 등이라서 이제 먹지는 못했고 남은 게 총검밖에 없어서 총검 이렐리아도 효율이 다 괜찮기 때문에 그래서 총검을 가져왔습니다. 네, 총검 이렐리아 가져오고 이렐리아 페어에다가 여기서 업을 하고요. 좀 찾아볼게요. 쓰레쉬, 미포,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서 오공을 잘 안 쓰다 보니까 오공을 안 집었거든요. 근데 그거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저도 이거 보면서 좀 불편했거든요. 오공을 좀 많이 넘겨가지고 이제 나중에 찾기는 하는데 지금은 인지를 못했네요. 그 다음에 저는 그 삼성작 하는 걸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차라리 사 코스트 삼성작을 하, 하는 게 낫지라는 생각이 좀 많아서 그래서 카사딘보다는 이제 케일을 좀 모아줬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대로 그 검, 같은 케일끼리 붙을 때 고연포가 있냐 없냐 차이가 좀 크거든요. 근데 저분이 세 발짝 걸어오는데 저는 세 번을 딜을 해가지고 이제 이길 수가 있었고, 이번에 잠입조합 상대로 졌는데 지금 배치 자체가 잠입에 유리한 배치가 아니에요. 근데 다른 분들을 마크하는 배치이기 때문에 뭐 잠입조합 상대로는 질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캐틀은 필요 없죠. 사실 불치 이성 띄우고 바꾸고 싶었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고 서풍 자체는 이제 나중에 보면서 쓸 걸 생각해서 넣어주지 않았고요. 이제 여기서 템은 연운에다가 지팡이, 장갑 가져왔습니다. 이러면 인피에다가 대천사 그리고 지팡이 정도 넣어줄 수 있겠죠. 이제 일단은 또 돌려봅시다. 쓰레쉬랑 미포랑 좀 찾을 게 많아서 케일 페어, 오공, 카이사, 케일 이성. 카이사는 굳이 이성 찍을 필요 없으니까 팔아주고 일단은 인피 넣어줍시다. 사실 여기서 대천사까지 넣어줬어야 했거든요. 근데 사, 그 미스포춘 한테 들어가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한 턴 보류를 했는데 넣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렐이 딜로스가 좀 있거든요. 그 상대방의 그 씨씨를 맞고 좀 딜로스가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 네, 대천사가 있으면 그게 어느 정도 만회가 되거든요. 좀 날아다니면서. 그래서 여기서는 대천사를 주는 게 맞았을 것 같네요. 대천사를 주는 게 맞았을 것 같고, 이제 불치 이성 찍어주고 계속 돌리는데 이즈 이성까지. 이렐은 삼성 못 볼 것 같으니까 팔아주고, 불츠는 뭐 쓰레쉬 나오면은 쓸 수 있으니까 일단 모아줍시다. 이제 상대방 배치를 좀 보면은 잠입 조합이 없, 죽었거든요. 잠입이 죽어서 이렇게 박스를 굳이 필 이유는 없는데 사이버네틱 조합을 안 만난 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사이버네틱 조합 때문에 우선은 이제 박스를 폈는데 이때 싸움 구도가 조금 안 좋았어요. 상대방이 쓰레쉬가 있었고 쓰레쉬가 궁을 계속 쓰면서 이제 룰루까지 오면서 조금 유닛 차이가 좀 생겼죠. 유닛을 두 마리나 끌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케일이 모든 걸 다 커버는 못했기 때문에 이거는 졌고, 근데 이 조합의 핵심이 쓰레쉬거든요. 아무래도 탱이 좀 좋은 조합은 아니다 보니까 쓰레쉬로 그 어느 정도 유닛을 끌어와가지고 강제로 덱의 value를 좀 올려줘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없어서 탱이 좀 모자랐고, 일단은 배치는 이 상태로 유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를 넣느냐 아니면 케일 두 마리를 쓰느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인 것 같네요. 저는 그냥 케일 두 마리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마침 또 공허 싸움꾼 조합을 만났죠. 이 조합이 또 박스 배치를 펴서 케일이 날뛰기 좀 좋은 조합이라 이렇게 좀 쉽게 이겼죠.
이제 여기서 가져올 건 미포, 미포나 뭐 덧발, 대천사 정도가 있는데 뭐 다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케일 두 마리를 쓸 거면은 지크도 나름 괜찮거든요. 지크랑 시공간이랑 또 어느 정도 시너지가 잘 맞기 때문에 지크를 가져왔고, 그 다음에 여기서 쓰레쉬를 가져와서 블츠 대신 넣어줬습니다. 저번에도 이제 강의 영상에서 말했듯이 저는 오공을 쓰고 그 블츠를 쓰레쉬가 끌어오는 걸 좀 더 선호를 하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배치를 했고요. 뭐 여기서 오공을 끌어오고 블츠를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블츠가 크게 화력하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넣지는 않았고, 이제 싸움꾼 총잡이 조합을 만났는데 여기서 초가스 궁이 너무 대박으로 들어갔어요. 너무 대박으로 들어갔고, 사실 싸움꾼이라는 조합 자체가 박스 배치가 그렇게 유용하진 않거든요. 다 광역 씨씨가 좀 있기 때문에 바이랑 초가스랑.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가 배치를 박스를 아니, 박스가 아니라 이제 뒤로 배치를 해줬는데, 이제 이 배치 자체는 지금 사이버네틱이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사이버네틱, 그러니까 잠입자 이렐리아를 마크하는데도 좋고, 그 다음에 싸움꾼 총잡이, 싸움꾼 공허조합 상대로도 이제 상대방의 박스를 깨면서 어느 정도 광역 씨씨를 덜 맞을 수 있는 배치라서 이렇게 배치를 했고, 마침 이제 만났죠, 이렐리아를. 사이버네틱 조합을 만났는데 아까랑 다르게 케일이 계속 프리 딜을 할 수 있었고, 뭐 유닛이 계속 이제 쓰레쉬 자체가 끌어왔기 때문에 탱도 많아서 이제 쉽게 이겼고, 사실 이 조합이 쓰레쉬가 진짜 더 강조되는 이유가 사시공간 버프를 계속 받으면은 쓰레쉬가 궁을 계속 쓰거든요. 마나통이 얘가 큰 애도 아니라서. 그래서 창고에 있는 애들을 거의 무한으로 좀 끌고 오기 때문에 생존만 보장된다면, 그래서 이제 쓰레쉬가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뽑아주려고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미포를 찾는 것보다 그냥 구렙을 찍고 발키리를 하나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업을 따로 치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버네틱을 만났으니까 사실 이 배치보다는 앞으로 끌고 가는 배치가 더 좋거든요. 이제 다음에는 앞으로 배치를 하긴 하는데 지금은 이 배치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제 아까 말했던 대로 케일이 궁이 광역 딜이라서 상대방이 박스 배치를 피고 있으면은 그게 더 좋거든요. 즉 케일의 그 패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선봉대 조합을 좀 잡아버렸고, 이제 남은 분들은 육검사 그리고 싸움꾼 공어, 싸움꾼 총잡이 이렇게 세 명 남았죠. 이제 셋 조합 다 박스 배치를 펴는 것보다는 앞에 이제 배치를 좀 유지시켜서 케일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딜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은 박스 배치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서로 이제 그냥 맞딜을 하는 고정 배치 구조로 만들어줬습니다. 제 검사 조합을 만났는데 제가 이거 이렐리아 덧발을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 이렐리아가 조금 그게 컸죠. 씨씨를 맞은 기간이, 그 다음에 카사딘 씨씨도 맞아버려서 딜을 아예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딜로스가 좀 심해서 지게 됐고, 이제 저것 때문에 조금 제가 많이 안 달랐죠. 이제 한 턴만 더 기다리면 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한 턴만 더 지면은 죽는 상황이라 좀 강제로 업을 했습니다. 불츠 이성을 팔고 불츠 하나만 남겨놓고 그냥 발키리를 넣어줬는데 이거는 좀 아쉽죠. 원래는 한 턴 더 기다려서 이제 확실하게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싸움꾼 공허 조합을 만났는데 아까 말했던 대로 이게 케일이 프리딜을 하는 구조가 되면은 싸움꾼 조합 자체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쉽게 이기고, 이제 다만 중요한 게 저분이 벨코즈가 하나 남았어요. 그래서 벨코즈가 삼성만 안 찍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는 판단을 했었는데 벨코즈가 나왔더라고요, 여기서. 와, 이거 진짜 운도 좀 좋으신 것 같은데 벨코즈가 나와서 지금 삼성이 됐죠. 이제 그러면은 저는 벨코즈 삼성을 만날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케일을 두 마리 이제 계속 쓸 것 같으니까 케일 템으로 구인수 가져왔습니다. 구인수 가져왔고, 그 다음에 미포가 나와서 총잡이까지 넣어줬고요. 어, 여기서 이제 어느 분을 만나느냐 이것도 좀 중요한데, 일단은 싸움꾼 공허 조합을 대비를 해서 케일을 오른쪽으로 좀 빼줬고, 그 다음에 검사 조합 상대로 배치보다는 지금 저분 상품 공허 조합이 이제 박스 배치가 안 깨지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유닛들을 아예 그냥 왼쪽으로 놨고요. 이제 어차피 이렐리아가 앞으로 이렇게 뛰거든요. 앞으로 뛰면서 어그로를 좀 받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 이제 수호천사가 좀 일찍 빠졌거든요. 수호천사가 일찍 빠졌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렐리아가 딜로스가 이번엔 없었죠. 아까랑 달리. 그래서 육검사 조합을 이렇게 딱 이겼고, 여기서는 미포 이성이 더 좋죠. 쓰레쉬 이성은 그렇게 좀 의미가 크지는 않기 때문에 미포 이성 찍어주고, 이제 저분 상대로 어떤 배치가 좋냐는 이제 정해지진 않았는데, 미포가 이제 궁을 넣고 케일이 딜을 계속하는 상황이 이, 이어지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포, 미포랑 케일이 궁을 다 안 맞을 수 있는 위치로 케일을 빼줬습니다. 이러면은 케일이 저 벨코즈 궁을 안 맞고 계속 궁을 쓸 수가 있었거든요. 계속 딜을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해줬고, 이제 운 안 좋게 불치가 끌어가기는 했는데 케일이 벨코즈 궁을 한 번도 안 맞았어요. 벨코즈 궁을 한 번도 안 맞아서 결과적으로는 삼성 벨코즈를 이렇게 잡고 우승한 게임입니다. 어, 이, 이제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케일하고 이렐리아 이 박, 이 박자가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쓰레쉬, 쓰레쉬가 정말로 키포인트거든요. 얘가 사시공간을 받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유닛 두 마리는 끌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잠입조합이 아니고 그러면 상대방이 박스 배치를 유지시키는 배치를 하고, 잠입조합이면 내가 박스 배치를 펴고, 이렇게 조금 유동적으로 배치를 하신다면 삼성 없이 이렇게 다 이성, 이성임에도 불구하고 우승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세계 일 위이신 저스트 드림이라는 분이 이 조합으로 랭킹 일 위를 찍으신 만큼 정말로 좋은 덱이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바로 댓글 달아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꾸벅.